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신 거예요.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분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하셨어요. 그리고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오신 하나님의 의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어놓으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믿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인 거예요. 그게 구원인 거예요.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요. 멸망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지옥 가나요? 가만히 있으면요. 어떻게 하면 우리는 멸망합니까? 가만히 있으면요. 그런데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에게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고요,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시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God is love. 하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어요. 기록할 수 없어요. 형용할 수 없어요. 그 사랑만 밀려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담긴 그 주님의 크신 사랑의 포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앞에 여러분의 마음이 빼앗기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여러분이 몰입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진짜 마데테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어떻게 보낼 것입니까? 이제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 앞에 사랑을 고백할 차례 아닙니까? 여러분, 언제 가슴 저리도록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해 보셨습니까? 이번 일주일 고난주간에 한번 우리도 고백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지요. 나도 주님을 사랑해요. 하나님 더욱 사랑해요. 그 사랑은요, 우리로 하여금 용서하게 만들어요. 관계를 풀게 만들어요. 주님, 자격 없는 사람이 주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 주님께 용서를 받았습니다. 이제 용서받았으니 용서하며 살겠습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머뭇거리고 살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하나님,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았으니 내가 형제를, 이웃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고백을 하면서 한 주간을 보내시기를 바라고, 다음 주일에 맞는 부활절이 영광과 승리의 부활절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